가타 여러분 반갑습니다. 갓독입니다. 이제 오늘 해볼 거는, 오늘은 이제 룬템트리를 한번 한 번 더 정리해볼까 합니다. 일단 뭐 승률은 보장이 되네. 일단 승률은 보장됩니다. 일단 룬은 나피리를 하면서 결국에 미드 극딜 나피리는 칼날비가 정배라는 거예요. 아 물론 감전은 난이도가 쉽다는 장점이 있죠. 근데 일단 내가 제가 사용하는 템트리는 일단 이렇게 칼날비 고정입니다. 칼날비 고정에 룬은 이렇게 똑같이 들어주시면 되고, 스펠은 점화 점멸 고정입니다. 그냥 누가 나와도 고정이에요, 이거는. 그리고 템, 템트리. 템트리 일단 템트리부터 말씀드릴게요. 템트리는 일 코어 요무, 요무, 이 코어. 물론 옛날 템트리긴 해요. 옛날 템트리인데 룬이 약간 바뀌었지. 기회, 기회, 올 독사. 이게 독사에 대한 말이 많은데 그냥 상대의, 상대의 배리어 스킬이 하나라도 있으면 그냥 가세요. 독사 웬만한 상황에서는 독사가 더 좋을 수도 있어. 이 템트리는 이 템트리 한 기준이에요. 요즘 원딜이, 원딜들이 그 배리어 생기는 원딜템 그것도 많이 가고, top도 스테락 많이 가고, 배리어 많이 들고, 탱, 탱버터는? 탱버터는 그냥 그 뭐야 이거 솔라리. 탱버터는 솔라리 고정이에요. 그냥 솔라리 고정이에요. 한 웬만한 상황에서 진짜 거의 한 열 판 중에 일곱 판 이상은 독사가 더 좋은 듯. 독사가 더 좋습니다. 삼 코어 밤끝 고정. 이제 신발, 나피리가 이게 신발 사는 타이밍이 엄청 중요하거든요. 사실상 이게 나피리가 기동성이 중요한데 신발 사는 게 정말 중요하단 말이야. 이 신발을 언제 사면 되냐? 이 요무 기회 뽑을 때 삼백 원이 남으면 똥신을 사요. 똥신을 사고, 만약 이 기회까지 나왔어. 기회까지 나오고 상대가 진짜 막 올 에이피 다 씨씨기 이럴 때만 헤르메스 가고 신속신 올리세요. 신속신 올립니다. 이 코어 나오고 신속신을 뽑는 게 제일 효율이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웬만한 상황에서 한 이십 판 중 열아홉 판은 그냥 신속신 가세요. 상대 뭐 올 에이피 아니면. 근데 여기서 특수한 경우가 있어. 특수한 경우가 상대가 원딜이 비원딜, 비원딜에 top 탱커, 정글 탱커, 미드 탱커, 약간 이런, 이런 경우가 있단 말이야. 이런 경우가 있으면 똥신에서 이 티어 신발 생략하고 바로 세리다 올립니다. 세리다를 빨리 빨리 띄워주는 거예요. 코어에 세리다를 올리는 거지. 그리고 신발을 올립니다. 사 코어, 사 코어도 뭐 세리다 고정입니다. 어쨌든 세리다 고정. 오 코어는 어떻게 가냐? 오 코어는 진짜 웬만한 오 코어는 다 해본 것 같거든요. 다 해봤는데 이게 불드라 가세요. 불드라가 이게, 이게 뭐 개똥 같은 소리냐 할 수도 있는데, 불드라가 생각보다 후반에 가면 <laughs> 데미지가 미침. 그냥 고점을 뚫어버려요. 이게 이 오코어 불, 불들어 나오고 불들어 나오고 이제 풀템 뽑으면 그냥 후반에도 좋아요. 후반에도 무조건 일 인분함. 그래서 생각보다 나피리가 풀템 뽑는 판이 많거든요. 이, 이 녀석 킬을 잘 먹어가지고. 그니까 그냥 오코까지 알아두면 좋아요. 오코까지 이제 킬 잘 먹고 하면은 불드라까지 뽑는다. 그리고 뭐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그 칼내비 부른 쪽 뭐 세 개 있죠. 보사, 궁사, 그 궁사 이렇게 있는데 일단 무조건 보사가 좋습니다. 그냥 돈으로 땡겨서 빠르게 이코를 뽑아야 돼요. 빠르게 이코어 뽑는 게 중요, 중요합니다. 진짜로. 이게 빠르게 이코어를 뽑고 그 다음 신발을 사가지고 이제 그 유티를 챙기는 게 중요함. 진짜로. 무조건 보사가 좋아요. 궁사는 어떻냐? 궁사는 그냥 별론 것 같아. 그냥 궁 쓸 바에 더블유 요무 키고 붙어서 때리세요. 그게 더 세요. 그냥 어쨌든 지금 미드 템트리는 거의 이걸로 고정하면 되겠다. 물론 제가 저번에 설명했던 그 월식 감전 템트리 이거 있잖아요. 월식 감전 템트리는 정말 칼날비 죽어도 못 쓰겠다. 죽어도 못 쓰겠다. 너무 어렵다. 그러면 가세요. 근데 솔직히 월식 감전 템트리로 나피리 할 바에는 나는 정복자 탈론, 뭐 정복자 데드, 제드 이, 이, 이 두 개 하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은 합니다. 어, 들어온다. 가라. 더블 찍었을걸, 일 레벨? 더블 찍었잖아. 그냥 날막 하려는 거라니까 저거. 저 더블 별거든요. 피가 안 달아, 피가. 아니 왜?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릴리안 거기서 빠지면 어떡해. 안 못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겠어, 죽겠어.
학살 중입니다.
자, 이것도. 더블을 피해주고.
학살 중입니다.
디테일. 잡았는데? 너 죽잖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파이어. 에이, 야, 이거는. 야, 앨리스가 왜 여기 있어? 에이, 이건 좀 억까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리 가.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가 사이온 나왔다고. 그러니까 이, 이게, 이게 카운터 상대법이에요. 상대가 그냥 카운터 나와도 이렇게, 이렇게 상대하면 돼요. 아, 어차피 상대랑 안 싸우면 돼. 어차피 못 이기는 거 아니, 못 이기는데 아는데 싸우는 게 자체가 이상한 거예요, 근데.
포탑 방패가 사라졌습니다.
아, 망치로 진짜, 망치로 겁나 안 변하네. 저 망치 폼이면 못 잡거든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어, 형들 여기 안 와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Triple kill!
앨리스가 여기 숨어가지고 일을 딱 맞추네, 그거를. 근데 뭐 공배리어를 살았죠. 살면, 살면 이득이죠. 나 신속신이어서 안 죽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까지.
Double kill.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 제압되었습니다. Double kill.
나이스. 이러니까 카이나비 든 겁니다. 예, 감전이었으면 솔직히 방금 하나는 땄으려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
뭐야?
승리.